왔다. 오, 뭐지? 야. <laughs> 와.
또 돌돔이가.
아닌데 이거 힘쓴다.
오, 돌돔 이렇게 많다고?
돌돔 일달피다 이게. 와. 어. 가보자. 까지 까지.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오늘 평일인데 어, 사람들 되게 많아요. 이게 뭐 나오나? <laughs> 아무튼 사람 되게 많고, 오늘 포항 쪽에 어, 발산권에 이제 민장대 낚시하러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밖에 안 좋아서 내항 쪽에서 이제 낚시 할 만하고, 또 밖에 날씨가 안 좋으면 고기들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뭐 다들 망태기를 담궈 놨는데 뭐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보통 이제 뭐 숭어 이런 거 치던데, 자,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낚싯대는 음, 토르 나이츠 쓰고 있습니다. 쓰고 있고, 원줄은 세미 플로팅 이 호, 그리고 여기 찌는 탑슬림 B찌 하고 속공 B 찌 하나 물리고, 일 점 오 호 카본 목줄에 어, 감성돔 바늘 요 삼 호 넣어서 낚시해 볼게요. 미끼는, 밑밥은 감성돔 삼 밀리미터 쓰고 있고요. 아, 삼 밀리미터를 하면 크릴 삼, 파우더 일, 그리고 이제 암맥 두 개, 미끼는 어, 청개비 미끼 씁니다. 갯지렁이, 갯지렁이. 음, 잡어 같아. 먹지를 못하네 이거 지렁이는. 맞다. 오, 뭐지? 야. <laughs> 크다 커. 어, 오. 어. 자, 첫수로 이제 용치가 나왔습니다. 씨알 상당히 좋습니다. 씨알. 오. 이제 가을 되고 조금 쌀쌀해지면 용치가 빠지거든요. 여름 고기라서. 으아, 으아, 으아.
이거 내한테 걸리고.
야, 용치 세 마리 땡겼다. 나 제가 네 마리. 용치 네 마리. 씨알 좋다, 그지?
땀이
야, 이거는 사이즈 좋은데? 몇 킬로 맞다, 사이즈.
갈게 갈게.
응. 다리가 짜라가. 망치?
아, 잠시.
감시, 이거 뱅이 아이가?
어, 이거 뱅에 아, 뱅이 진짜 아, 이거 팔에서 뜯어보려고 하는 거다.
맞지? 아,
뒤에
확실히 빠진 것 같다, 전갱이랑 고등어.
오오 몰라.
우와, 뭔데?
쭉 가져갔어.
있나?
어?
<laughs> 있나?
어, 어.
<laughs>
부르지 마라. <laughs> 빠진 것 같다 하면 또 온다 맨날. 망신 없네 겸 망신 문다 이거 또.
어.
이게 입질 패턴이 그 코갱이었는데.
수심도 많이 줬나?
우와, 이거 뭐고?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오.
우와, 이거 뭐고?
와, 뭔데, 그거? 아, 있네.
빠졌다, 빠졌다 하지 마라 했잖아.
어.
수심 그만 줬는데 그래도.
어딘데, 수심? 아, 나는 훨씬 많이 줬어, 그거보다.
아,
일 미터 더 줬어.
큰일 났다. 망신아.
망치가 너무 빨라.
아니. 오,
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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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돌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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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우와.
<laughs> 와, 이 큰 바늘로.
어떡해. 진짜 귀엽다. 그치?
어.
어, 어, 그, 이거 딱 잡아줘. 근데 너무 예쁘다. 아유, 말랑말랑하다. 그래도 땡글땡글하지? 돌돔이라고.
응, 응. 나 지켜보라. 내 빼줄게.
잠깐만. 어. 아유, 예뻐. 결국 잡았다. 이 앞에 야들이다.
응.
얼마나 많은 거야, 또. 아이고. 어, 어, 어.
으!
왜 가?
놔줘라, 놔줘라. 빨리 놔줘라.
어디 가, 어디 가. 어디 가. 미안해. 니 잡으려고 하면 안 되니.
맞다.
오, 뭔데?
뭐, 그런 거지 뭐.
전갱이가.
전갱이가 이렇게 있는데 많진 않습니다.
가서는 좀 클만도 한데, 그치?
음.
미니어처다. 전부 다 미니어처. 전갱이인데 전갱이 아닌 것 같고, 왜 돌돔인데 돌돔 아닌 것 같고, 뱅인데 뱅이 아닌 것 같고, 감시인데 감시 아닌 것 같고.
어, 미니어처 손맛. 어. 미니어처 잡으러 오네.
어, 미니어처. 어, 왔다. 오, 와, 왔다 왔다 왔다.
오, 뭐, 오! 오, 돌돔 왔다.
<laughs> 돌돔.
돌돔 왜 이렇게 많은데?
몰라.
왔다, 왔다. 오, 힘쓴다, 이거. 오, 돌돔이다.
뭔데, 그 뭔데? 우와, <laughs> 있어봐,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왜 이렇게 한데? 사진 찍까? 야, 나 호치게 됐어, 오빠, 나.
뭐, 무엇이든지.
어, 이리 예쁘게 된다. 빨리 찍어.
잠깐 지렁이 한 마리 밑에 깔아가지고.
어. 어, 크기가 이만한 거. 빨리 찍어, 빨리.
자,
아이고, 이뻐라.
자 가라. 이거는 손톱깎이다, 손톱깎이. 자가.
또 뭐 있나? 먹지 말라고 붙여놓은 거.
이래 보면 용치가 손맛이 좋아.
어. 조금 더 부드러운 약간 숭어 느낌이 나.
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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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다.
오! 오!
이야, 내 돌돔, 돌돔 전문가네, 이거. 돌돔 전문가, 이거. 야, 이거 <laughs> 귀여워 죽겠다, 이거.
너무 이쁘다.
미니어처. 우와.
또 돌돔이가.
아닌데, 이거. 힘쓴다. 돌돔인가? 우와.
전갱이는 아닌데. 와, 바늘 바꿔야 되겠다.
우와.
오, 멋지다.
돌돔 일달피다, 이게.
돌돔 이렇게 많다고.
와. 어. 키우고 싶다. 진짜 예쁘다, 이거.
맞지?
입질.
이거 난 바늘 커서 못 먹어.
됐어.
바늘 바꿔가 가야 되겠다.
자, 이로 오늘 돌돔 사수 해서 돌돔 사수.
나 이수.
자, 이수, 총 육수하고 갑니다. 이거 돌돔 이게, 이게 금지체장 이십, 이십사 센티미터거든요. 잡아가면 큰일 납니다. 다 방생하시고, 손맛 한번 보시고 갈게요. 나름 도, 도움이라고 이거 재밌네, 이거. 자, 잘 가라.
살살.
음. 자. 아이, 귀엽다.